안녕하세요. 신한마이카 삼 년 연속 최우수 딜러 카솔루션 이원학입니다. 보통 중고차를 구매할 때 제일 많이 신경 쓰는 게 세 가지입니다. 사고 유무, 연식, 주행거리. 오늘은 이 중에서 주행거리에 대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주행거리, 짧으면 좋다, 길면 나쁘다. 당연한 사실이죠. 자, 여기 두 대의 차량이 있습니다. 실제 전산에서 소나타를 토대로 가지고 온 스펙입니다. A 차량은 이천이십 년식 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으로 이천삼백만 원입니다. B 차량은 이천이십 년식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으로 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동일한 옵션의 차량이라면 어떤 차를 구매하시겠습니까? 대부분의 사람이라면 A 차량을 선택할 겁니다. 하지만 저라면 B 차량을 추천할 것 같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그건 바로 소모품 때문입니다. 보통 소모품 교체 주기는 연식이 아닌 주행거리에 맞춰 교환합니다. 자주 갈아주는 소모품 말고 큼지막한 소모품들은 대부분 십만에서 십삼만 사이에 교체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구만 킬로미터 주행한 A 차량을 사게 되면 얼마 안 돼서 소모품들을 교환해야 하고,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B 차량을 사게 되면 교환되어 있는 차량을 구매할 확률이 올라갑니다. 물론 구만 킬로미터 차량에 교체까지 되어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판매할 차량이기 때문에 대부분 교체하지 않고 판매를 해요. 그래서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을 구입하는 게 유리합니다. 차 가격에서만 벌써 사백오십만 원을 세이브했고 소모품 교체 비용까지 합한다면 오백만 원 이상 절약하게 됩니다. 중고차에서 오백만 원이면 굉장히 큰 금액이에요. 이 금액을 가지고 계시다가 차 타시면서 수리 비용으로 쓴다면 개꿀입니다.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제 추천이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구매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신한마이카 삼 년 연속 최우수 딜러 카솔루션 이원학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